괜찮아요.
네. <laughs> 네.
지금도 공이 말리지 않았어요. 이 spin axis라고 axis라는 수치가 있어요.
음, 네.
우리 회원님처럼 이렇게 롤이 있는 분들은 이 spin axis라는 이 기능을 조금 찾아서 여기 세팅 누르면 나올 수 있거든요.
네. 네네.
이 spin axis가 뭐냐면 이 볼의 비행이에요.
음, 네.
제가 볼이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면 이제 영, 일, 이, 삼, 사 이런 식으로.
네. 네. 아, 네.
지금은 오른쪽으로 일 점 팔 도 날았다.
일 점 팔. 음,
근데 이게 두 자리 숫자가 되면 무조건 훅이거나 슬라이스예요.
네. 슬라이스.
네. 그래서 지금 이거 한번 또 테스트 해볼게요.
네.
회원님께서 원래대로 한번 쳐보세요.
네. 네.
내 스피, 네, 원래 치던 대로.
원래 치던 대로요? 음,
구 점 오.
음, 혹시 엄청,
이거, 어, 이건, 이건 아직 드로우예요.
네.
잘 치신 거예요.
아, 그래요?
근데 여기서 아까 미스난 것처럼 조금 더 감키면 두 자리가 나올 거예요.
네. 음,
이번에는 일부러 조금 감아쳐 보세요.
아, 네.
네. <clears throat> 이십육 점 이.
네.
볼이 이제 이렇게 난 거예요.
음,
그래서 지금 왜 제가 이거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, 내가 아, 이 정도 감으면 감키구나, 아, 이렇게 하면 안 감키구나, 그걸 알아야 돼요.
네. 음, 네. 음,
근데 그거를 어디서 컨트롤 하는 거냐면 백스윙에서.
음,
백스윙에서 내가 벌써 많이 돌리면
네.
반대작용으로 많이 감길 거고, 백스윙에서 안 돌리면 안 돌아갈 거고, 이렇게 해놓고 돌리기가 엄청 힘들어요.
네. 음, 네.